안녕하세요. 영양학 박사 한지우입니다. 올해로 74, 지금도 매일 새벽 연구실로 출근하고 강단에 서고 후배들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께 정말 솔직한 고백을 하나 드리려 합니다. 조금 웃기실지도 모르겠습니다. 왜냐하면 이 이야기는 너무 하찮아서 누군가는 비웃을지도 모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저에겐 그 하찮은 것이 수면제를 버리게 만든 기특한 존재였습니다. 저는 20년 넘게 불면증에 시달렸습니다. 새벽 3시면 꼭 눈이 떠졌고 다시 잠들지도 못한 채 그냥 하늘이 밝아오는 걸 바라보곤 했습니다. 아침이 되면 세상에서 제일 피곤한 사람처럼 머리는 멍하고 눈꺼풀은 무겁고 하루 종일 기운이 빠져서 수업도 연구도 아무것도 하기 싫었습니다. 혹시 여러분도 이런 밤 보내신 적 있으신가요? 무슨 생각이 그렇게 많은지 침대에만 누우면 오히려 정신이 더 또렷해지고 학생 걱정, 논문 걱정, 가족 걱정까지 생각들이 꼬리에 꼬리를 물고 저를 밤새 잠 못 들게 했습니다. 수면제도 먹어봤습니다. 하지만 아침이면 머리는 무겁고 몸은 축 처지고 이러느니 차라리 안 자는 게 낫겠다는 생각까지 들더군요. 그런 저에게 어느 날 너무도 평범해서 아무도 주목하지 않던 식탁 위에 한 채소가 기적처럼 아침까지 단 한 번도 깨지 않고 숙면을 선물했습니다. 지금부터 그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아마 끝까지 들어보셔야 왜 제가 이걸 기적이라고 말하는지 이해하실 수 있을 겁니다. 사실 제가 오늘 여러분께 말씀드릴 이야기는 수면제 회사에서 절대 먼저 꺼내지 않는 이야기입니다. 너무 흔해서 웃을지도 모르지만 저는 더 이상 이걸 숨길 수 없습니다. 단지 상추 한 줌이 제 인생을 바꿨습니다. 저는 30년 넘게 영양학을 연구해 왔습니다. 수천 명의 식습관을 상담해 왔고 저 자신도 20년 불면증으로 고통받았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매일 밤 아내와 함께 상추 우린 물을 마시고 평온한 밤을 보내고 있습니다. 믿기지 않겠지만 단 2주간 상추 물을 마시자 20년 불면증이 사라졌습니다. 사실 저는 50대 후반부터 불면증에 시달렸습니다. 새벽 3시면 눈이 번쩍 떠지고 낮에는 기운이 없었죠. 침대에 누워도 머릿속 생각이 끊이질 않았습니다. 연구 걱정, 학생들 걱정, 가족 걱정이 꼬리를 물고 이어졌습니다. 영양학자라는 게 부끄러웠습니다. 남들에게는 건강한 식단을 조언하면서 정작 제 몸은 제대로 관리하지 못했으니까요. 수면제도 먹어봤지만 다음날 머리가 무거웠습니다. 건강기능식품도 시도해봤지만 큰 효과를 느끼지 못했습니다. 밤마다 뒤척이는 제 모습을 보던 아내가 걱정스러워했습니다.
당신 이래서야 되겠어요? 하며 눈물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그런 아내가 미안했고 제 자신이 한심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아내가 정성껏 끓여준 상추 우린 물 한 잔. 바로 거기서부터 모든 게 달라졌습니다. 그 따뜻한 물 한 모금이 제 목구멍을 타고 내려가면서 마음이 차분해지는 걸 느꼈습니다. 상추, 그냥 쌈 싸먹는 채소 아닙니까? 그런데 그 안에 락투카리움, 가바라는 수면 유도 물질이 풍부하다는 걸 아시나요? 이 성분들이 뇌를 진정시키고 스트레스를 완화합니다. 처음엔 저도 반신반의했습니다. 하지만 2주 만에 달라졌습니다. 한밤중에 깨지 않고 깊은 잠을 자고 나니 삶의 질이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머리가 맑고 하루 종일 활력이 넘쳤습니다. 그때부터 본격적으로 상추의 수면 효과를 연구하기 시작했습니다. 문헌을 찾아보니 상추에는 락투카리움이라는 천연 진정제가 들어 있었습니다. 이 성분은 우유의 카제인과 비슷한 효과를 내면서도 부작용이 없었습니다. 무엇보다 놀라운 건 상추가 우리 몸의 열을 식혀주면서 자연스럽게 잠에 들게 한다는 점이었습니다. 수면제처럼 강제로 재우는 게 아니라 몸이 스스로 잠들 준비를 하도록 도와주는 거였습니다. 이 이야기는 끝까지 들어야 전체 흐름을 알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제가 20년 불면증을 극복한 구체적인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상추 우린물은 제가 가장 먼저 시도했던 방법입니다. 만드는 법은 간단합니다. 상추 5장에서 7장 정도를 깨끗이 씻어 냄비에 넣고 3배 정도 물을 부어 끓이면 됩니다. 물이 끓기 시작하면 약불로 줄여 10분 정도 더 우려냅니다. 이때 중요한 건 상추의 락투카리움 성분이 제대로 우러나야 한다는 점입니다. 이 성분은 상추 줄기 부분에 특히 많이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상추 잎만 쓰지 말고 줄기까지 함께 우려야 합니다. 67세 김영순 할머니는 3년 전부터 이 방법을 실천하고 계십니다. 처음엔 맛이 없다고 하셨지만 지금은 없으면 잠이 안 온다고 하시네요. 특히 스트레스 받는 날엔 꼭 2잔씩 마신다고 하십니다. 실천할 때는 하루 2잔에서 3잔 정도가 적당합니다. 아침에 한 잔, 저녁 식사 후 한 잔, 그리고 잠들기 2시간 전에 한 잔 더 마시면 됩니다. 특히 잠들기 전에 마시는 따뜻한 상추 물은 몸의 긴장을 풀어주고 마음을 안정시켜줍니다. 상추 우린 물에는 가바 성분도 풍부합니다. 가바는 뇌에서 흥분을 억제하고 진정 효과를 내는 신경전달 물질입니다. 시중에서 파는 가바 보충제보다 자연스럽게 섭취할 수 있어 부작용 걱정이 없습니다. 만약 맛이 밍밍하다면 생강 한 조각이나 대추 2개 정도를 함께 넣고 우려도 됩니다.
단, 설탕이나 꿀은 넣지 마세요. 당분이 오히려 수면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주의할 점은 상추에 차가운 성질이 있다는 것입니다. 평소 손발이 차고 소화가 약한 분들은 너무 많이 마시지 마세요. 하루 2잔 정도로 시작해서 몸의 반응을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상추 물김치는 제가 두 번째로 시도한 방법입니다. 상추의 수면 효과에 발효의 장점까지 더해진 음식입니다. 발효 과정에서 생성되는 유산균이 장 건강을 개선하고 이는 다시 세로토닌 생성을 도와 숙면에 도움을 줍니다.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상추 한 포기를 적당한 크기로 썰어 소금에 살짝 절입니다. 30분 정도 후 물기를 짜고 마늘 3쪽, 생강 1쪽, 고춧가루 1큰술을 넣고 버무립니다. 여기에 멸치액젓 1큰술과 물 500ml를 부어 하루 정도 실온에서 발효시킵니다. 72세 박정훈 씨는 이 방법으로 변비까지 해결했다고 하십니다. 원래 밤에 잠도 못 자고 변비까지 있어서 고생이 많았는데 상추 물김치를 먹기 시작한 후 두 가지 문제가 모두 좋아졌다고 하네요. 상추 물김치의 가장 큰 장점은 여름철에 특히 효과가 크다는 것입니다. 상추의 차가운 성질이 여름철 열을 식혀주고 발효 과정에서 생긴 유산균이 더위로 지친 장을 회복시켜줍니다. 체온이 내려가면 자연스럽게 잠이 잘 옵니다. 또한 발효 과정에서 상추의 락투카리움이 더욱 농축됩니다. 생상추보다 진정 효과가 더 강해지는 거죠. 실제로 상추 물김치를 먹기 시작한 후 깊은 잠을 자게 되었다는 분들이 많습니다. 섭취할 때는 저녁 식사와 함께 드시면 됩니다. 양은 반 공기 정도가 적당합니다. 너무 많이 먹으면 위에 부담이 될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 하지만 몇 가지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먼저 위염이나 위궤양이 있는 분들은 조심해야 합니다. 발효 과정에서 생긴 산이 위를 자극할 수 있습니다. 또한 고혈압으로 나트륨을 제한해야 하는 분들은 염분 조절에 신경 쓰시기 바랍니다. 임산부나 수유부는 섭취를 피하는 게 좋습니다. 상추의 찬 성질이 몸에 부담을 줄 수 있고 발효 과정에서 생긴 미생물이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상추와 미역을 함께 먹는 방법은 제가 우연히 발견한 조합입니다. 어느 날 저녁 아내가 미역국을 끓이면서 상추를 함께 넣었는데 그날 밤 유독 깊게 잠을 잤습니다. 그 후 연구해보니 놀라운 시너지 효과가 있었습니다. 미역에는 칼륨과 마그네슘이 풍부합니다. 상추의 락투카리움과 함께 작용하면 신경을 더욱 안정시키고 혈압 관리에도 도움이 됩니다. 특히 스트레스로 인한 혈압 변동에 민감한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69세 이순자 할머니는 이 방법으로 혈압과 불면증을 동시에 관리하고 계십니다. 원래 혈압이 높아서 약을 드시는데 상추 미역국을 먹기 시작한 후 혈압이 더 안정되었다고 하십니다. 무엇보다 밤에 잠을 깊게 자니 낮에도 컨디션이 좋아졌다고 하네요. 만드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미역 20g 정도를 불린 후 참기름에 볶아줍니다. 물 1리터를 넣고 끓이다가 마지막에 상추 5장에서 7장을 넣고 1분만 더 끓이면 됩니다. 상추를 너무 오래 끓이면 영양소가 파괴되니 주의하세요. 또 다른 방법은 상추 우린 물에 미역을 우려내는 것입니다. 상추 물을 만들 때 미역 10g 정도를 함께 넣고 우려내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두 재료의 영양소가 잘 우러나와 효과가 더욱 좋습니다. 칼륨과 마그네슘은 근육 이완에 도움을 줍니다. 하루 종일 긴장했던 근육이 풀리면서 자연스럽게 잠에 들기 쉬워집니다. 특히 어깨나 목이 자주 뻣뻣한 분들에게 효과가 좋습니다. 미역의 요오드 성분도 갑상선 기능을 도와 호르몬 균형을 맞춰줍니다. 갑상선 기능이 정상화되면 수면 리듬도 자연스럽게 개선됩니다. 하지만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갑상선 질환으로 치료받고 있는 분들은 의사와 상담 후 드시기 바랍니다. 미역의 요오드가 치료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또한 신장 질환이 있어서 칼륨 섭취를 제한해야 하는 분들도 조심해야 합니다. 미역과 상추 모두 칼륨이 많아 신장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혈압약을 복용하는 분들은 혈압 수치를 더 자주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상추와 미역의 혈압 강하 효과가 약물과 함께 작용할 수 있습니다. 상추의 효과를 제대로 보려면 무엇보다 안전한 세척과 보관이 중요합니다. 농약이나 세균에 오염된 상추를 먹으면 오히려 건강에 해로울 수 있습니다. 안전한 세척법을 4단계로 나누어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상추 밑동을 넉넉히 자릅니다. 뿌리 부분에 흙이나 세균이 많이 붙어 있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 흐르는 물에 상추를 하나씩 비비면서 예비 세척합니다. 세 번째, 식초 1큰술과 소금 1큰술을 넣은 물에 3분에서 5분 정도 담갔다가 건집니다. 네 번째, 깨끗한 물로 3번 정도 충분히 헹군 후 키친타월에 싸서 냉장고에 보관합니다. 65세 최영희 할머니는 이 방법으로 세척한 후 가족들 배탈이 완전히 없어졌다고 하십니다.
원래 상추를 먹으면 가끔 배가 아팠는데 제대로 세척한 후로는 그런 일이 없어졌다고 하네요. 보관할 때는 상추를 너무 꽉 눌러서 포장하지 마세요. 상추가 숨을 쉴 수 있도록 여유 있게 포장해야 합니다. 키친타월로 감싸면 수분을 적절히 조절해서 더 오래 신선하게 보관할 수 있습니다. 냉장고 온도는 2도에서 4도 사이가 적당합니다. 너무 차가우면 상추가 얼어서 영양소가 파괴되고 너무 따뜻하면 쉽게 상합니다. 냉장고 맨 윗칸보다는 중간 칸에 보관하는 게 좋습니다. 상추를 고를 때도 주의해야 합니다. 잎이 너무 진한 초록색이거나 비정상적으로 큰 것은 피하세요. 적당한 크기의 연한 초록색을 띠는 상추가 좋습니다. 줄기 부분이 너무 하얗거나 물러진 것도 좋지 않습니다. 유기농 상추를 선택하는 것이 가장 안전합니다. 농약 걱정 없이 안심하고 먹을 수 있죠. 조금 비싸더라도 건강을 생각하면 투자할 가치가 있습니다. 상추를 우릴 때 사용하는 물도 중요합니다. 수돗물보다는 정수된 물을 사용하는 게 좋습니다. 염소 냄새가 나면 상추의 자연스러운 향이 사라질 수 있습니다. 사용하기 직전에 한 번 더 찬물에 담갔다가 건지면 상추가 더 아삭해집니다. 특히 여름철에는 이 방법을 사용하면 상추의 차가운 성질이 더욱 살아납니다. 주의할 점은 상추를 너무 오래 보관하지 않는 것입니다. 아무리 잘 보관해도 3일에서 4일이 한계입니다. 그 이후에는 영양소가 많이 파괴되고 세균이 번식할 수 있습니다. 지금도 저는 하루 3번 다른 방식으로 상추를 섭취합니다. 아침엔 쌈으로, 점심엔 샐러드로, 저녁엔 우린 물로 마십니다. 그 결과 20년 불면증이 사라졌고 혈압도 안정되었습니다. 상추는 단순한 채소가 아닙니다. 몸의 열을 식히고 뇌를 진정시키며 마음까지 다스려주는 천연 수면제입니다. 비싼 건강기능식품이나 수면제보다 더 안전하고 효과적입니다. 혹시 여러분도 밤마다 뒤척이고 계시나요? 아침에 일어나도 피곤하고 낮에는 졸음이 쏟아지나요? 그렇다면 오늘 저녁부터 상추 우린 물 한 잔을 시작해 보세요. 단 2주만 꾸준히 드셔보시면 분명 달라지는 걸 느끼실 겁니다. 지금 시작해도 늦지 않습니다. 74세인 제가 지금도 매일 밤 깊은 잠을 자고 있으니까요. 상추 한 줌이 여러분의 밤을 바꿔줄 것입니다. 오늘의 한 줄 실천은 이것입니다. 잠들기 2시간 전 따뜻한 상추 우린 물 한 잔을 마셔보세요. 당신은 오늘 어떤 한 가지를 바꿔보시겠습니까? 다음 영상에서는 상추보다 더 강력한 수면 효과를 가진 특별한 잎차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지금 구독하시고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